1월 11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열왕기하 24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7,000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아멘. 여호야긴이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바벨론 왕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말입니다. 그리고 그의 숙부, 작은 아버지였던 맛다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백성들이 원했던 것도 아니고 스스로 원했던 것도 아니고 바벨론 왕이 임의로 그렇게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시드기야라고 개명했습니다. 이것도 바벨론 왕이 시킨 것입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은데 왜 하나님 뜻대로 해야 되는가? 하나님은 독재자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며 내 권리 이런 것들을 주장하곤 합니다. 그런데 내 권리를 주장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결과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이 아닌 더 악하고 더 나쁜 사람 왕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벨론의 왕, 그 왕의 마음대로 모든 것이 되어져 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차라리 하나님 말씀에 진작부터 내가 순종했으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인자가 풍성하신 분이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 우리가 이미 배워서 알고 있는 사랑의 하나님 아닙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진작부터 믿고 순종하며 그 뜻대로 살겠노라고 했더라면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그 자비와 긍휼을 맛보며 살지 않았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던 유다인들, 예루살렘 사람들, 그리고 그들 중에 왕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내 마음대로 살려고 했다가 결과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내 왕으로 섬기기를 거절했던, 내 권리를 주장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려고 했던 결과가 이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왕 되시고 하나님의 뜻이 너무나 거추장스럽거나 불편하거나 힘들게 느껴졌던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해 볼 수 있는, 그 뜻대로 순종하겠노라고 다짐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 여간 불편하지 않다고, 여간 거추장스럽고 힘든 것이 아닌지 모르겠다고 하던 그 모습을 되돌이켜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뜻대로 살려고 하다가 결국 우리보다 더 악하고 못된 왕에게 그 왕 마음대로 휘두른 그 계획 뜻에 따라 살아가게 되는 이 슬픈 현실을 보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겠노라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겠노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일 계속되는 추위 때문에 우리가 많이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린 손과 발, 귀를 하나님께서 만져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린 가슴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의 평안함과 따뜻함을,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편을 쓰며 시편을 들으며 배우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